새누리당이 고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인 이희호 여사가 김정은 북한 국방위원회 제일 위원장의 초청으로 방북했음에도 김 위원장과의 면담이 없었던 것과 관련 이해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위원장이 직접 초청해 이뤄진 방북임에도 보육원 등을 방문한 것 외에는 김 위원장과 어떠한 면담도 없었습니다. 김영우 새누리당 수석대변인은 구일 당사에서 논평을 통해 삼 박 사일간의 방북을 마친 이희호 여사가 어제 귀국했다. 이희호 여사의 무사귀환을 환영한다면서 아쉬움이 있긴 하다. 당초 김 위원장이 직접 초청해 이뤄진 방북임에도 보육원 등을 방문한 것 외에는 김 위원장과 어떠한 면담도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는데 선뜻 이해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김 대변인은 이 여사와 김 위원장이 만나지 못한 것을 두고 야당이 정부의 성의 부족이라 탓한 것을 두고선 초대한 사람이 초대받은 사람을 만나지 않은 것을 정부 탓으로 하는 것은 비판을 위한 비판이라며 손님맞이를 안한 것은 납득하기 어려운 일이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 대변인은 또 북한이 팔십오 광복절에 맞춰 표준시를 삼십 분 늦추겠다고 밝힌 것과 관련해선 남북의 영토가 분단된 것도 문제지만 이렇게 되면 서로 다른 시간대에 살게 된다면서 북한은 국제사회를 외면하고 또 우리와 다른 시간대에 살기를 고집하면서 왜 우물안 개구리가 되려 하는지 알 수 없다. 북한 지도부가 북한 주민들을 진정으로 생각한다면 애꿎은 표준시를 늦출 것이 아니라 남북 관계 개선의 시간, 국제사회에 진정으로 참여하기 위한 대화의 시간부터 앞당겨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